가족의 사전적 정의는 부부를 중심으로 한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집단. 가족, 가장 가깝고도 먼 사이. 이들은 바로 가족이라는 인연으로 이 집에 모였다. 보통 이 시간, 남들은 아내와 자식을 위해 일을 하고 있겠지만 가족 일 호의 일상은 조금 남다르다.
야, 너 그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? 너 그렇게 먹다가 뭐 삼천골 난다? 잊지 마라, 나 오한모야.
가족 일 호와 가장 많은 갈등을 빚는 가족 이 호. 그의 외모는 훈훈하다.
내가 아는 바닷가가 하나 있는데 같이 갈래요?
하지만 실상은 찌질하다.
지금 나한테 삥 뜯는 거예요?
응, 삥 뜯는 거야.
똑똑한 것과는 거리가 먼 가족 삼 호. 사랑 앞에서 한치의 망설임 없었던 그녀가 돌연 비구니가 되겠다고 선언한다.
다 필요 없어. 나 이번에 정말 다 결판 내고 비구니처럼 살 거야.
저번에 너 비구니처럼 살겠다고 하지 않았어?
여기를 비구니처럼 살겠다고. 여기가 아니고.
이 가족의 유전자는 이대를 걸쳐 내려오는 비극을 맛보게 된다. 가족 사 호, 가족 삼 호를 빼다 박았다.
너 미연이 딸이구나?
눈치 깠으면 됐지 뭘 자꾸 말 시켜요. 귀찮게.
지 엄마랑 똑 닮았네.
저 아세요?
가족 일 호와 이 호, 삼 호, 하나도 잊기 힘든 극단적 프로필의 자식을 셋이나 둔 가족 오 호. 그녀는 이해심이 많다.
그만들 하고 밥 먹자.
그녀는 식구들을 먹이고 또 먹이고 다시 먹인다. 모이기만 하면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들. 과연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?